아, 참말로 한 마리 먹기 이제 까다로우니까 힘이, 힘드네. 아이고, 고기가 부었네. 날씨가 완전히 뭐, 때깔이 완전 치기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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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니다, 아니다. 방생 아니다. 지금 니는 못 보내준다, 이 새끼야. 니는 못 보내준다. 이리 와. 이리 와, 이 새끼야. 어, 야, 이거 뭐야? 오, 힘쓰는 거 봐라. 오, 새끼, 힘쓴다. 오, 나이스. 먹자, 이거. 먹자, 먹자. 이자, 이샤.
방금 제가 놓으신 거죠?
<laughs> 자, 흑기사 티비님. 자, 보세요. 아, 이거 방금 재우가 놓친 거라는데, 바늘이 없다, 재우야. 그 새 뱉어뿐나, 야가. <laughs>
아! 이거 한번 재볼까요, 그거는?
이거 한 이십팔, 팔, 구 나오겠네. 아니다, 그만이 안 나온다. 칠 정도 나오네. 근데 왜 이렇게 커 보여? 저 봐라, 저기 가니까 떠버리잖아. 그죠? 그럴 때는, 그럴 때는 굳이 보낼 필요 없을 것 같아. 이렇게 빨리 흘러가기 때문에. 아, 그래요? 어, 예. 자, 한 마리 잡고 있습니다. 여러분. 비는 오고, 한 마리는 걸렸고. 이 새끼가 파고드네. 자, 자, 설치지 마라. 으이샤. 자, 왔습니다. 아이, 참, 바람이 해롭네. 참, 비가. 바늘 바꿔야 되겠다.
전화 안 한다고? 아, 참말로. 와 이랍니까, 지금? 어허. 왔네, 왔네.
건날 때 하지 마요.
<laughs> 아이고, 왔네, 왔네. 보이세요, 보이세요. 재우야, 여기는 방파제하고 달라가지고 빨리 챔질할 이유가 없다. 방파제는 빨리 챔질해야 되지만은 여기는 그래야 될 이유가 없어. 좋아. 육사삼사 공공일오
육, 사, 삼, 사, 일, 오.
공공일오. 어. 일단은 자, 여기서 카메라를 접도록 하겠습니다. 비가 너무 올라가네요.
예, 사장님, 올커버 티비인데요. 비가 많이 오고 있어서 비
어? 몇 시대가 철수하는 물어봐라. 철수할 수 있는 물어봐라.
열한 시.
예, 열한 시대가 비, 비가 계속 오면 열한 시대가
일단은 비가 계속 오는 것 같은데 열한 시 오신대요.
어, 어, 그래, 그래.
잠시만요, 사장님. 네, 열한 시 오신다고. 그 전에 손님 오시면 나오실 수도 있어요.
어, 전화 좀 돌락해라, 그러면.
아, 예. 혹시 나오시게 되면 전화 한 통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일단 열한 시에 나와, 비가 많이 와서 많이 올 것, 많이 올 것 같아서 일단 비 그칠 때까지 있다가 해야 되겠네요.
자, 여러분들, 방송 접을게요.